삼백구십오 번이야. 전체 집합 오십 이하 자연수가 있고 에이엔을 다음과 같이 조건 제시법으로 정의를 했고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단 A는 자연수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일단 전체 집합이 일부터 오십까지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일, 이, 삼, 땡땡땡, 오십 이렇게 전체 집합을 써놓고 지금 에이엔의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육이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하나씩 적어보도록 할게. 일단 문제를 풀어보고요. 나중에 결론으로 어, 개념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에이 삼부터 시작을 할게요. 에이 삼이 뭐니? 라고 하면 요 n자리에 삼을 넣는 거지. 그러면 x bar x는 삼 케이 플러스 이가 되고 이때 k는 정수다 라고 했어. 그럼 이렇게 조건 제시법이 된 거를 내가 원소나열법을 바꿀 거야. 전체 집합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k가 영을 넣었을 때부터 자연수가 되는 거지. 이, 사, 아, 사가 아니죠. 삼십, 삼, 일 넣으면은 오, 그리고 팔, 십일, 십사, 지금 삼십 커지는 구조죠. 십칠, 그리고 이십, 이십삼, 이십육, 이십구 이렇게 나가다가 전체 집합이 오십까지니까 K값이 십육, 십육일 때, 아, K값이 십육일 때 오십이 되네요. 이렇게 닫습니다. 아까 내가 시작을 K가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K 십육일 때까지 이렇게 찾은 거야. 그럼 얘네들을 보면 지금 얼마큼씩 커지고 있어? 삼십 커지는 구조인 거지. 두 번째 에이 사를 해볼게. 얘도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면 x bar x는 사 케이 플러스 이이고 k는 역시 정수가 될 거야. 얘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 k가 영일 때지. 그러면 이, 그 다음에 육, 십, 십사. 얘는 지금 사십 커지는 구조지. 십팔, 이십이, 이십육, 삼십. 땡땡땡 가서 십일 때는 사십이니까 십이 곱하면 사십팔이지. 그러면 오십이네. 여기도 오십. K가 얼마일 때? 십이일 때 오십이었어.
그럼 얘도 구조를 보면은 얼만큼씩 커져? 사씩 커지는 거야. 여기 사 케이, 이 케이, 삼 케이 요 앞에 있는 숫자만큼 커지고 있는 거네. 그러면 에이 육도 찾아보면 x bar x는 육 케이 플러스 이가 되고 또 역시 k도 정수가 되겠지. 원소나열법 나타내보면 이, 팔, 십사, 이십. 얘는 지금 육씩 커지고 있지. 여기가 육 케이라서 그러는 거야. 육씩 커지면 이십육, 그 다음에 삼십이, 땡땡땡 나가서 내가 육, 팔에 사십팔 더하기 이 하니까 오십. 그러면 K가 얘는 팔일 때 그런 거네. 그러면 얘네들이 삼십 커지고 사십 커지고 육십 커지는 그런 원소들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지금 얘네들이 이씩 더해서 그런 거야. 그래서 결론을 내보면 얘는 x에다가 이를 빼면은 삼십 커지는 구조, 즉 삼의 배수 특징과 어, 같이 이렇게 흐름을 갖는다는 거야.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지. x에다가 이를 뺐더니 얘는 사씩 커지는 사의 배수 특징과 같은 거야. 여기도 x 빼기 이는 육의 배수 특징과 같은 거지. 그래서 얘를, 요 문제를 배수 특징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면 얘를 배수 특징을 이용해서 풀면 얘네들을 전개를 해야 되겠지. 이렇게 분배 분배 할 거야. 왜냐하면 배수끼리 합집합은 하나로 정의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전개를 할 거야. 에이 삼 교집합 에이 사 그리고 연결 합집합 에이 삼 교집합 에이 육. 우리 배수 배울 때, 집합 배울 때 교집합은 하나로 정의될 수가 있잖아. 음, 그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거든. 그럼 우리 정의대로 풀면 삼과 사 배수 특징을 그러면 얘네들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로 교집합이 나왔던 거 기억나니? 삼과 사인지 진짜 요걸로 한번 풀어볼게. 정말로 그런지 보면 삼과 사 교집합 이, 이, 십사 그리고 이십육.
십이씩 커지고 있지. 얘네들이 이, 십사, 이십육, 땡땡땡 요런 식으로 나간다는 거야. 즉 얘네들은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 십이만큼 커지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을 쓸 때 A 십이다 라고 쓸 수 있겠지. 그리고 합집합 삼과 육의 교집합을 구할 거야. 삼과 육이지. <laughs> 삼과 육의 교집합은 이, 십사, 이십육. 아, 여기 이십도 있네. 팔도 있었어. <laughs> 그러면 얘네들은 이, 팔, 십사, 이십, 이십육. 그리고 땡땡땡 오십이지. 여기도 땡땡땡 오십인데 빼먹었네. 이런 특징을 갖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얼마씩 커지는 거니? 육씩 커지는 거지. 그래서 A 육이다 라고 쓸 수 있겠네. 그래서 봤더니 역시 삼의 배수와 육의 배수의 교집합은 최소 공배수 누구랑 같아? 육인 거지. 그래서 배수의 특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집합 배수 관계에서 어, 배, 원래 배수는 합집합은 하나로 정의되지 않는데 육과 십이의 음, 약수와 배수 관계면 서로가 약수와 배수 관계일 경우에는 포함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했었었지. 얘는 십씩 커지는 구-, 구조고 얘는 육씩 커지는 구조잖아. 그러면은 누가 더 크겠어? A의 육이 더 큰 거지. 그래서 요 문제 풀으라고 하는 거는 에이 육이었던 거야. 그럼 에이 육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하는 문제로 바뀌는 거지. 그러면 얘는 아까 K가 영부터 팔까지니까 아홉 개네요. 그래서 정답은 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런 거고, 일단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이 문제에서 나오는 개념을 정리를 해볼게. 집합의 집합 원소에서 어떤 x는 케이엔 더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어. 어떤 숫자 상수를 c라고 할게. 이런 구조의 꼴은 공통적으로 어떤 수를 c를 더하거나 빼는 그런 구조는 배수의 특징이 있는 거야. 그래서 배수 특징으로 변형을 해서 방금 공배수의 그런 방식으로 이 문제를 풀자라고 정리를 할게. 그냥 집합에서 배수 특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천천히 한번 풀어보세요.